언리얼 엔진 투부터 평생을 언리얼 엔진으로만 게임 제작을 하고 에픽게임즈 코리아가 설립된 때부터 근무하고 있는 에픽게임즈의 고인물 신광석!
<laughs> 형님! 스타리그 중계 아무나 하는 거 아니라니까! 그거 흉내내지 말라니까! 보탬김! 형님 같이! 보탬김! 한 번 더, 한 번 더!
왔다! 오템
보탬김!
왔다!
빠! 안 돼. 네.
아, 네.
네. 네. 아, 일단 우리 어, 신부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네.
<laughs> 반갑습니다.
네. <laughs> 근데 보통은 어, 이제 어, 게임 타이틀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걸 이제 회사에 무엇을 먼저 앞세우시는데 부장님 본인의 요청에 따라서 우리 지금 시영전 그 성우님 쓰러지실 뻔했는데요.
네.
엔, 언, 언리얼 엔진 투부터 평생을 뭐 이런 이 어떻게 하다 이런 컨셉으로 나오게 되신 겁니까?
어, 그냥 저 얘기 드릴 게 많다 보니까 그냥 제가 대표로 얘기하게 나오다 보니 그렇게 해주신 것 같아요.
예.
저도 되게 민망한 <laughs> 상황이네요.
<laughs> 아, 그렇군요. 네. 일단 그 오늘 아, 자세하게 살펴봐야 될 내용이 언리, 언리얼 엔진 파이브가 지난 사월 오일에 정식 출시를 이제 발표를 했는데요. 네, 뭐, 어, 저 같은 사람들 일단 관심은 가는데 엔진 게임 엔진 이런 약간 어려울까봐 걱정이 되는데 좀 쉽게 좀 설명이 가능하시겠습니까?
아, 네. 뭐 최대한 한번 쉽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예. <laughs> 뭐 그, 크게 믿음은 안 갑니다. 뭐 아무래도 제 잘못입니다. 이해를 못하는. 자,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정 기자님 질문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쉽게를 강조하셔서 첫 질문부터 약간 눈높이를 맞춰가지고 근원적인 부분을 질문을 드리면, 이게 언리얼 엔진 파이브에서 많은 것들이 변화했다고 했는데 사실 이렇게 영상이나 설명을 들어보면 용어 때문에 좀 잘 파악이 안 돼요.
네네. 음, 네네.
그 부분을 좀 쉽게 최대한 알아들을 수 있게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아, 네. 그 사실 이제 기술적으로 발전된 걸 설명드리다 보니 사실 어려울 수 있는데요. 뭐 간략하게 그냥 말씀드리면 언리얼 엔진 파이브는 더 멋진 그래픽을 사실 더 쉽게 개발할 수 있고, 그래서 결국 이제 게임을 제작하는 방식이나 또 경험하게 될 게임이 완벽하게 이제 변화될 거다, 이렇게 짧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당연히 뭐 포에서 파이브로 넘어가니까 뭐 좋아지는 것은 뭐 기본이겠죠. 예.
어떤 부분이 이걸 또, 또 달라져서 기대가 됩니다.
네, 그 부분을 조금 더 자세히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아, 네. 일단은 뭐 많은 부분들이 이제 발전이 됐는데요. 이제 가장 대표적으로는 많이 놀라시는 이제 그래픽이 정말 엄청나게 발전이 됐고요. 그 이유는 뭐냐면 정말 믿을 수 없는 정도의 퀄리티를 실시간으로 렌더링해주는 이제 Nanite라는 기능이 있고, 거기다 이제 사실적인 빛을 더해주는 이제 Lumen이 또 합쳐지고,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그런 세상을 더 넓게 오픈 월드로 즐길 수 있는 오픈 월드 기능들이 대표적입니다.
아, 어, 예, 나오네, 나오네요.
네.
예.
네네, 이게 지금 보시는 게 이제 Nanite가 적용된 도시인데요. 지금 이 각각의 빌딩들이 사실 수많은 그 오브젝트들이 같이 하나로 마-, 만들어져 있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에는 사실 수억 개의 폴리곤이 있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게 실시간으로 렌더링 되고, 그게 이제 가능한 게 이제 Nanite가 화면에 맞도록 가장 최적화해서 자동으로 해주기 때문에 정말 믿을 수 없는 이 도시가 실시간으로 이제 렌더링 되는 것들이 가능합니다.
좀 하나하나 다 이렇게 뭐 찍거나 뭐 그리거나 뭐 입력한 거 아니에요?
네네, 아니고요. 이게 영상도 아니고 실시간입니다. 예.
아.
저런 것들이 최적화가 잘 되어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아니, 실시간이라는 거면 뭐 변화한다는 얘기 아닙니까?
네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Lumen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제 빛이 변하는 거에 따라서 이제 자동으로 실시간으로 이제 계산이 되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빛의 표현을 더 쉽게 할 수 있고, 또 이제 실시간이라 이렇게 밤이 한 번에 딱 바뀝니다.
우와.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뭐 제작도 편해지지만 이제 전에는 못했던 새로운 재미난 게임 플레이들을 더 많이 이제 하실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와, 이런 게 그때그때 그 상황에 따라서 바뀐다고 한다면, 야, 이거 새로운, 이거 신세계인데, 이건요?
지금도 이렇게 만, 놀라움을 보여주고 계시는데, 자, 얼마 전에 공개했던 매트릭스 어웨이큰스를 보시면은 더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예. 와, 대박. 아, 무슨 영화 그 나왔나, 매트릭스.
아, 네. 영화, 그 최근에 영화 나왔잖아요. 그거 관련된, 네, 그 매트릭스 요거.
이거 매트릭, 아, 이거, 아, 그거요?
네, 네, 네.
예. 어, 어, 어떤 내용이에요? 그것도 영상 있나요, 영상?
아, 네네. 그 이게 보시는 게 이제 매트릭스 어웨이큰스인데요. 뭐냐면은 언리얼 엔진 파이브로 얼마나 굉장한 것들을 직접 체험하실 수 있는지 이제 저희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공개한 컨텐츠입니다.
예.
네, 여기에는 그 후디니라는 기술이 사용되었는데요. 어떤 건가요, 이게?
네, 맞습니다. 그 여기에는 이제 저희가 이제 후디니라는 기술을 사용했는데요. 보시는 게 이제 후디니 영상인데요.
음,
저희가 이제 루리콘에 맞춰서 이제 루리콘이라는 이제 글자로 이제 도시, 그 도시를 만드는 걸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후디니에서 만들어 오면 그렇게 만들어진 도시를 이제 언리얼 엔진으로 갖고 오면 그걸 일일이 하는 게 아니라 자동으로 이렇게 도시 루리콘이라는 그 고가도로 옆에 도시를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
네,
아니, 이, 아니, 이, 이게 지금 만들어진 거예요?
네네, 그렇습니다.
아, 후디니가 그 마술사인가 마법사니만 막 이것저것 다 만들어서, 아, 그, 그 컨셉인가요? 진짜 거의, 거의 뭐 천지창조급인데요, 이거에?
네, 맞습니다. 그 잘 알고 계시는데요. 그러니까 후, 후디니는 그 그러니까 게임 제작을 할 때 뭐냐면 이런 그 특히나 이제 좋은 퀄리티의 오픈 월드 게임을 만들 때 어려운 게 에셋을 제작은 했는데 그것을 저 넓은 데 일일이 배치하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예.
시간도 많이 들고요, 노력도. 근데 이제 후디니를 쓰면 저렇게 이제 자동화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어, 그런 뭐 소위 뭐 갈아 넣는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 그 어떤 노동력을 다른 쪽으로 좀 더 창의적이 쓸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예, 시간도 말할 것도 없고 단축되는 게 기가 막힌데요.
예.
작업 효율이 향상된다, 이렇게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저 매트릭스 어웨이큰스를 만들면서 이제 후디니를 사용해가지고 시간을 많이 단축했고 또 많은 분들이 또 그 혜택을 누리실 수 있도록 저희가 샘플도 공개했습니다.
예.
후디니 샘플도.
아, 그렇군요. 근데 하나의 단점이 있다면 비싸겠죠.
아, 무료입니다.
아, 저걸 공짜로?
<laughs> 아, 네네네. 공짜로 사용해 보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예. 아, 근데 일주일 지나면 돈 내야죠.
<laughs> 아니, 아니요. 그런 거 아닙니다.
아, 어, 진짜요?
<laughs> 네네네.
예, 예, 한 달 지나면 다 자동으로 월 단위 나가는 그런 게 아니라요?
음,
아, 네, 그런 거 아닙니다.
아낌없이 드리는.
예. 어, <laughs> 아, 그, 예, 모든 공짜는 다 좋은데 제가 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진짜 아, 관심 있으신 분들에게 엄청난 소식이 아닐 수가 없는 것 같은데 어디서 다운 가능한 겁니까 그러면?
아, 네. 지금 아까 보신 이제 매트릭스 어웨이큰스, 이거는 에픽게임즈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을 직접 해보실 수가 있고요.
예. 네.
이게 그 게임 내 안에서도 돌아다닐 수 있으니까 이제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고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는지, 또 샘플로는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는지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매트릭스 말고도 최근에는 또 라이라라고 슈팅 기반 샘플을 하나 공개하셨는데요. 여기서는 또 어떤 기능들을 체험해 볼 수 있을까요?
아, 네. 라이라는 이제 언리얼 엔진 파이브로 게임 제작을 어떻게 하실 수 있는지 이제 살펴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공개한 거고요. 또 그냥 게임 제작뿐만 아니라 뭐 멀티플레이어라던가 크로스 플레이도 어떻게 적용하는지까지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예. 아, 요거를 통해서 그럼 뭐 게임 이렇게 뭐 이렇게 만드는 방법을 좀 이렇게 트레이닝할 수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이제 게임 제작하는 방법뿐만 아니라 또 저희가 이 라이라 샘플을 계속해서 또 새로운 기능이 나오면 이제 업데이트를 할 거라서 사용법들을 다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예. 아, 이것만 보자 재밌겠는데 게임이.
그래픽이 전반적으로 다 뛰어나기 때문에 이게 샘플만 이렇게 만져보시면 좀 걱정을 하실 수도 있어요.
<laughs> 어, 예. 예.
어, 언리얼 엔진 파이브로 만든 게임들이 너무 그래픽이 좋고 이렇고 뭐 현실에 가깝게 표현이 되다 보니까 아, 이게 또 반대로 아, 내 컴퓨터에서 돌아갈 수 있냐, 사양을 너무 많이 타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도 하실 수 있거든요.
아.
네, 그렇죠. 그 그런데 그런데 이제 콘솔 같은 경우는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나 엑스박스 시리즈 엑스에스에서는 그 언리얼 엔진 파이브에 있는 그런 멋진 어, 그 그래픽 기능들을 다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사실 이제 피씨 같은 경우는 컨텐츠에 따라서 좀 천차만별인데요. 어, 그래, 어, 그래서 예를 들면 저희 그 매트릭스 어웨이큰스 샘플 같은 경우는 어, 알티엑스 이공팔공 이상이 이제 권장 사양이긴 한데 사실 나나이트 기능 자체는 더 낮은 사양에서도 되고요. 특히나 이제 루멘 같은 경우는 다이렉트엑스 일레븐에서도 된다, 되기 때문에 더 낮은 사양에서도 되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뭐냐면 사실은 꼭 이 좋은 컴퓨터가 없어도 언리얼 엔진 파이브 나오는 게임들은 이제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어, 그럼 이제 그냥 단적으로, 예.
네.
그 지티에스 천육십이다 우리 집에 있는 그래픽 카드가 천육십이면 어, 그래픽 카드를 바꿔야 됩니까?
네, 네.
아니면 얘를 새로 섭취해야 되는 겁니까? 뭐래, 뭐 어떤 선택을 해야 됩니까 우리가?
어, 일단은 그 게임을 플레이는 하실 수는 있을 거고요.
천육십. 예.
그렇지만 이제 좋은 퀄리티, 최고의 퀄리티로 하고 싶으시다면 이제 그래픽 카드를 어, 사시는 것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렇군요. 아, 그럼 이제 어, 사실 내가 가지고 있는 현재 그래픽 카드 뭐 여러 가지 버전이 있을 텐데 그중에 언리얼 엔진 파이브랑 맞는지 안 맞는지 충분한지 안, 안 충분한지 뭐 셀프 테스트 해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어, 지금은 그 언리얼 엔진 파이브로 만들어진 건 저희 이제 포트나이트 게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포트나이트 게임을 다운로드 받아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역시 그러다 결국 <laughs> 네, 결국은 이 말씀으로 나오신 거 아닙니까?
아, 아닙니다.
<laughs> 이지하게 이렇게 나오신 거 아닙니까?
절대 아닙니다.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laughs> 네, 이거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아, 자, 정 기자님 다음 질문 해주세요.
네.
그래서 결국은 포트나이트를 먼저 다운로드해서 플레이해 보시라 이런 말씀이었고요.
음. 어, 뭐 그렇긴 한데 그래도 이제 real-time ray tracing, 이제 빛 광원 관련된 기술 같은 경우에는 이게 또 극히 한정적으로 사용이 되거나 이제 알티엑스 이제 기능을 지원하는 그 기능을 지원,
<laughs>
네네.
하드웨어적으로 지원하는 고가의 그래픽 카드를 사야만 했는데요. 이게 또 요즘은 그래픽 카드 가격이 거의 뭐 그냥 소형차 중고 한 대 값 정도로 다 맞추다 보면 이렇게 나오는데 또 만만치가 않아요.
네네.
근데 앞으로 미래에는 언리얼 엔진 파이브를 통해서 좀 합리적인 성능의 ray tracing을 얼마 정도나 경험할 수 있을지 궁금하거든요.
어, 네, 일단은 지금 당장에도 저희 그 언리얼 엔진 파이브에 있는 루멘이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도 가능한데요. 그게 뭐냐면 그 하드웨어 ray tracing 대신에 실시간으로 자연스러운 ray tracing을 이제 소프트웨어적으로 해주는 게 바로 이제 루멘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물론 이제 하드웨어 ray tracing이 되는 그래픽 카드까지 있으면 더더욱 더 멋진 그래픽도 또 가능하고요.
그렇군요. 예. 자, 그러면 그 아까 루멘은 낮은 사양의 그래픽 카드에서도 구동이 잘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어, 영상 좀 보면서 말씀 나눠볼 수 있을까요?
아, 네네. 지금 보시는 게 이제 루멘으로 이루어진 씬인데요.
예.
그래서 이제 뭐 최신의 고성능의 고가의 그래픽 카드가 없어도 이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빛이 자연스러운 이제 빛의 움직임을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바로바로 이제 바뀌는 걸 확인할 수가 있네요.
네네. 그렇죠. ray tracing을 통해서.
어, 아, 얘가 광, 아, 광원이 바뀌니까 그 근처에 있는 것들이 확 이렇게 변화가 생기네요.
네, 맞습니다.
네, 이게 하드웨어적인 칩 없이도 소프트웨어적으로 다 표현이 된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예.
네, 맞습니다.
음,
와, 아, 사실 제가 그 노트북 그 live commerce를 좀 했는데 그때 이제 공부를 했는데 ray tracing이라는 게 그게 정말 중요한 기능이어서 그래서 지티엑스가 알티엑스라고 막 말도 바꾸고 막 그런 거 아닙니까? 그만큼 의미가 있는 건데 이게 소프트웨어적으로 가능하다고요?
네네, 맞습니다. 소프트웨어적으로 가능하고 또 하드웨어 ray tracing까지 더해주면 더 좋은 그래픽이 가능하고요.
음.
아, 그렇군요. 예, 계속 궁금증이 늘어나네요, 기자님.
아, 네.
예.
계속 기능들을 언리얼 엔진 파이브에서 추가하고 계신데 개인적으로 이제 첫 공개 영상을 보면서 좀 놀랐던 부분 중에 하나는요. 이제 리얼리티 스캔 앱이라고 하죠.
네네.
그 핸드폰을 들고 사물을 이렇게 찍으면은 이제 에셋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기능도 또 공개를 하셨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 게임이나 컨텐츠를 제작할 때 사실 그 손이 많이 가는 게 에셋 제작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런 문제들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이제 퀵셀 메가스캔이라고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이제 스캔된 에셋 라이브러리를 이제 무료로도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 언리얼 엔진 사용자들한테.
예.
그렇지만 사실 내가 원하는 것도 만들어야 될 필요가 있잖아요. 이제 그렇게 하려면 이제 스캔된 방식을 쓰시면 뭐 카메라도 있어야 되고 추가적인 소프트웨어도 있어야 되니까 사실 접근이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리얼리티 스캔이라는 앱을 만들었고, 그래서 이제 저희의 목표는 이제 가지고 계신 스마트폰으로 네.
그 이것을 제대로 보려면 어떤 게임을 플레이하면 됩니까?
어, 자, 어떤
역시 네, 이, 이, 이 기능을 제대로 보려면 역시 어떤 게임을 플레이해 보면 되겠습니까?
아, 언리얼 엔진 파이브로 만들어진
어, 모든 게임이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하여튼 그, 예, 회사 충성도는 좀 짱이신 것 같아요.
어.
제가 보기에는. <laughs> 네. 어, 어떤 무료, 무료, 무료. 아, 또 기자님 또 궁금하신 내용 많으시죠?
아, 네. 질문할 게 참 많아가지고 어, 이제 개발, 게임 개발 쪽도 엔진단에서는 많은 발전이 있었지만 또 디지털 휴먼이라 부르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어요.
예.
어, 삼 년 전, 사 년 전이었죠. 지디씨 이천십팔 년도 그때 이제 현장에서 한번 뵀었는데 그때 공개했던 앤디 서키스의 얼굴이 실시간으로 이제 괴물로 바뀌는 그런 영상 보면서 참 감탄을 많이 했었거든요.
네. 네네, 저도 진짜 놀랐고요.
그, 그 부분에서도 기술이 참 많이 발전했을 것 같은데 현재 근황은 좀 어떤가요?
예. 예. 아, 네. 그러니까 사실 지금의 이제 디지털 휴먼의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표정을 자연스럽게 보여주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예.
근데 이제 사람의 얼굴을 보면 사실 이 뼈와 그다음에 근육이 복잡하게 움직여서 표정이 나오기 때문에 사실 이런 사실적인 얼굴의 표현을 구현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쉽게 하기 위해서 저희 노하우를 모아서 이제 메타휴먼 크리에이터 같은 걸 만들어서 디지털 휴먼을 쉽게 제작하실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는데, 이제 그 부분을 좀 더 이제 개선해서 이제 더 원하시는 얼굴 형태를 만들 수 있도록 하고, 그래서 이제 결국 저희가 생각하는 건 뭐냐면 뭐 인디 개발사든 아니면 큰 개발사든 이제 원하시는 게임들에 정말 멋진 디지털 휴먼들이 더 많이 나와서 정말 많은 멋진 게임들이 나오도록 하는 걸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그 디지털 휴먼 요즘 그 어떤 은행이라든가 이런 데 그 빅모델 대신 나오는 그, 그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네, 맞습니다.
그거 돈 엄청 많이 드는 거 아닙니까?
어, 저희는 이제 무료로 언리얼 엔진에서 쓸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거 나중에 그냥 이걸로 하나 만들어가지고 루리콘 같이 저 대신 이제 딱 세워놓으면.
예. 어, 그, 어, 그러니까 제 얼굴도 이거 하고, 아, 좀 더 되면은 이게, 와, 대박입니다.
네, 네.
그럼 이걸, 그거는 그, 뭐, 앱이라고 해야 돼? 프로그램명이 뭐라고요?
어, 메타휴먼 크리에이터요.
예, 메타휴먼 크리에이터. 그거는 또 어떻게,
그거는 이제 네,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 네, 네.
그것도 또 무료예요. 예. 야, 이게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개발, 아니, 저희야 그냥 나중에 이제 소비하는 입장인데 그거를 이제 실제로 쓰시는 분들은 얼마나 기쁜 소식이겠어요.
네.
다 무료니까 그냥 게임.
예. 개발자분들이 다 무료 무료 약속 지키시기 바랍니다.
네.
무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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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와, 믿습니다.
네.
와, 장난 아니네요. 예. 매, 아, 아, 그래, 그, 그 에픽게임즈는 이제 그러면 이렇게 다 아직 많이 요즘 뭐 좋은 일이 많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무료 무료 하는 겁니까? 저 질문에도 남아 있는데요.
아, 네.
뭐 먹고 삽니까, 에픽게임즈는?
아, 네. 그 저희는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하는 건 뭐냐면 그 저희 언리얼 엔진이나 에픽의 ecosystem으로 사실 뭐 누구나 다 원하는 분들이 멋진 실시간 쓰리디 세상을 만들기 위해 만들도록 해드리기 위해서 사실 그 시작 지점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 아, 대박입니다. 네, 다음 질문.
아, 네. 이번에는 조금 날카로운 질문 혹은 좀 민감한 질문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예전에 언리얼 엔진 쓰리에서 언리얼 엔진 포로 넘어갈 때 이제 그 전환 과정이 좀 순탄치는 않았어요. 이제 쓰리로 만들었다가 엔진을 포로 넘어가기 위해서 마개조를 해가지고 뭐 코드담까지 수정하면서 이렇게 좀 고생해가지고 이제 그래픽을 업그레이드 한다던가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어떤가요?
네.
좀 걱정도 되거든요.
아, 네. 그래서 저 이번에는 저희가 호환성에 대해서 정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고요. 그래서 언리얼 엔진 포로 만든 프로젝트를 일단 파이브로 기본적으로 여실 수도 있고, 이제 더 나가서 사실 저희 에픽에서 이제 언리얼 엔진 포로 만든 이제 포트나이트 게임을 이제 파이브로 저희가 전환하면서 그 노하우를 또 모아서 또 공개도 했습니다. 그래서 물론 사실 어떻게 구현하시느냐에 따라서 추가적인 작업은 필요하시겠지만 아예 처음부터 다시 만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 완벽히 준비하신 것 같습니다. 예전에 <laughs> 예, 아, 그러니까 이거 준비한 것 같아요.
기대, 기대치 이상의 답변. 네, 아유, 감사드립니다.
아, 예전에 조금 그런 아쉬움이 있었는데 그게 반복되지 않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이 그 비즈니스 영역에서 네, 그런 공수가 딱 좋은 그런 질문과 답변이셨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오늘 언리얼 엔진 파이브 그리고 그 외 여러 어, 앱 또 프로그램 설명해 주셨는데 부장님 어떠셨습니까?
어, 네, 뭐 어쨌든 뭐 저, 저의 설명이 좀 잘 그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사실 저도 이제 한 명의 게이머로서 언리얼 엔진 파이브로 나올 멋진 게임들 정말 기대 많이 하고 있는데요. 게이머분들도 언리얼 엔진 파이브 게임 많이 기대해 주시고 또 나오면 많이 플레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기자님도 한 말씀 해주신다면.
아, 네. 아, 요즘 들어서 좀 주위에서 많은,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게임 개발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해야 되냐, 어디부터 해야 되냐라는 질문들을 이제 학생 친구들한테 좀 많이 받아요.
음.
근데 언리얼 엔진 파이브가 보여주는 미래, 이제 발전상들을 보면 그 부분에, 그 부분에 있어서도 더 많은 친구들이 새로운 게임을 가지고 시장에 뛰어드는 것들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이렇게 언리얼 엔진 파이브에 대해서 잘 살펴봤고요. 아마 그 특정 시점이 지나게 되면 아, 아 이게 바로 루리콘 이천이십이 때 말하던 메타버스였구나. 그때 그랬지라는 이렇게 무릎을 탁 치는 그런 아, 시점이 올 것도 같습니다. 그날을 준비하면서 에픽게임즈 코리아 신강석 부장님과의 말씀은 이것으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지금까지 에픽게임스의 언리얼 엔진 파이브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봤고요. 이 밖에 게임 관련 소식이 있습니다. 아, 정 기자님, 더 추가적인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앞에서 살짝 언급이 되기는 했습니다만 어, 현재 이제 에픽게임즈가 서비스 중인 대표적인 타이틀 포트나이트가 지난해 언리얼 엔진 파이브로 이제 그래픽 전환을, 엔진 전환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네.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건설 모드를 아예 빼버린 빌드 제로 업데이트도 진행했었는데요. 이 부분이 좀, 네.
비, 어, 빌드, 아니, 포트나이트의 재미 요소고, 포트나이트가 뭐 여타 경쟁 게임과 구별되는 부분이 바로 뭐 건물 갖다 건설하는 거 아니에요?
아, 네.
빌드?
아, 네. 건설 시스템 자체가 포트나이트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였는데, 어, 뭐 반대로 말하자면 이 부분 때문에 이게 약간의 진입장벽이 되는 그런 부분도 없잖아 있었거든요.
예. 솔직히 한국에서는 그 부분의 영향이 좀 있었던 것 같죠.
네네네. 아, 손이 많이 가다 보니까 이게 좀 플레이하기가 좀 힘들고, 네.
<laughs> 네. 익숙하지 않았죠. 그냥 싸우고 싶거든요, 우린요.
피지컬이 밀리면은 또, 어, 막 건물 지으면서 막 날아다니더라고요.
어, 어, 예, 예. 어, 아, 그렇죠. 그, 우리는 그런, 그런 스타일에 그 재미 요소에 익숙하지 않을 뿐인데, 그게 좀 약간 진입장벽이었던 건 맞긴 하죠.
네네. 아, 네. 네. 그 부분을 이제 제거하면서 좀 빠르게 움직일 수 있게 액션도 좀 추가하고 이런 식으로 속도감 있게 전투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이번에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예. 어, 그럼 이제 포트나이트 앞으로 이제 건물 생산, 뭐, 건설 필요 없는 거예요?
아, 건물이 생산이 필요 없는 모드가 이제 추가된 거고요. 네네.
아, 아, 선택이 가능한 거.
기존 모드는 또 그대로 있고요. 네네네. 두 모드를 언제든지 이제 플레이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것도. 어, 예, 아, 본인의 그 입맛에 맞춰서 본인이 잘하는 것에 따라서 충분히 선택할 수 있다.
네네.
그것도 좋은 소식인 것 같습니다. 그럼 또, 아, 주요한 게임이죠. 작년 루리콘에서 선보였는데, 예, 폴가이즈 소식 없습니까?
네. 폴가이즈는 지난해 연말에 이제 시즌 식스 지금 네, 나가고 있는데 시즌 식스를 선보인 다음에 현재는 새로운 업데이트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뭔가 더 준비 중이긴 한데 이 자리에서 명확하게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 조금만 더 기다리신다면 새로운 업데이트, 새로운 소식들이 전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은 공개를 못 하시겠다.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 대충 뭐 아시는데 말씀 못 하시는 겁니까?
아, 네네.
아니면 그냥 본인도 모르고 그냥 듣는 말씀 이게 답니까?
뭐, 네네네. 들리는 것에 의하면, 네네네.
아, 뭔가 있긴 있다. 뭔가 있긴 있는데 공개할 수.
네.
아.
아직까지 플레이를 하고 계신다면 조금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폴가이즈에 대한 얘기도 나눠봤고요.
네.
그럼 이제 아, 정 기자님 믿고 저도 새로운 소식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에픽게임즈의 방금 언급되었던 뭐 대표작이죠. 전 세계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폴가이즈와 포트나이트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하시죠.